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컴팩트 세단의 정석이라고 말할 수 있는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지난해 6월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돌아온 모델인데요. C클래스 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단어는 품격과 우아함, 그리고 입문용 수입차 단어가 떠오릅니다. 기본 엔트리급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차량의 옵션이나 성능이 뛰어나서 많은 분들이 관심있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두 가지 트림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아방가르드 트림과 AMG 라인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시적으로 개별 소비세 인하 혜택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방가르드 가격은 6,160만원, 상위 라인업 AMG 라인 가격은 6,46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24년 6월 C300에서 C200으로 변경이 되어지면서 상품성을 좀 더 강화시켰는데요. 앞좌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 panoramic 선루프 기능이 추가되어 편의성이 좋아졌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안전하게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온열 윈드스크린 워셔 시스템을 적용한 부분은 꽤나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그 밖에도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 기능까지 꼼꼼하게 챙겼습니다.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염려할 부분은 없는데요. 그럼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3월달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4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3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